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개새 잠언 찾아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잠언 15장 28절, 오늘도 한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아멘. 우리 15장 1절, 우리 지나간 말씀인데 오늘 말씀하고도 또 연관이 돼서 그 말씀도 읽어드리렵니다. 잠언 15장 1절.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아멘. 늘 바르게만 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마음에 바르게 살려고 하는 마음은 늘 있었어요. 조금이지만 노력도 했지요. 그러다 보니까 남보다 조금 바르게 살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좀 바르지 못한 걸 보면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걸 그냥 봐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분노하고 화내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런 오류를 참 많이 범했어요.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뭐가 많은가 하면 분노가 많아요. 노하는 게 많아요. 화내고 성내고 이러는 게 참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바리새인 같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바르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부작용으로 따라온 게 화가 나는 것인데요. 성경에 야고보서 1장 20절에도 있잖아요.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느니라. 성내는 내용이 옳고 그름에 대한 얘기는 없어요. 잘못돼서 잘못된 것에 잘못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요, 바른 일이라도 성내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해. 옳고 그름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분노를 조절할 줄 알아야 돼 하는 말씀인데, 그걸 제가 젊어서부터 좀 깨달아서 해야 되는데 나이 들어서 지금이야 깨달으니 후회 막급입니다. 화가 나면 제일 큰 실수는 말에 있습니다. 말을 정확하게 적절하게, 정확한 말도 어렵고요. 더 어려운 것은 적절하게 하는 것. 상대방이 열을 잘못했으면 10개만 화를 내면 되잖아요.
네, 우리 지난번 나기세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10개를 화내면은 그것은 그래도 나름 적절하다 할 수 있는데 화는 100개를 내거든요. 말은 100개로 얘기하니까 90개는 지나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해요. 일이 어긋나요. 일이 잘 되질 않아요. 그런데도 저는 몰라요. 상대방이 잘못한 것만 알아요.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 사람은 10개 잘못했어요. 근데 저는 90개 잘못했어요. 뭐 90개 잘못했을까요? 10개만 화내야 되는데 90개 화를 냈으니까 그 90개 화는 잘못된 거잖아요. 그 화내는 것 때문에 유순하게 대답했으면, 차근차근 상대방 노엽지 않게 잘 말했으면 그 사람의 잘못도 고치고 문제도 해결했을 텐데 유순하게 대답하지 못하고 공격적으로 말하고 무례하게 말하고 비인격적으로 말하고 상대방 자존심 건드려서 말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게 되었어요. 이제 목회할 때 당회를 하다 보면 이제 흥분할 때가 있더라고요. 화가 이렇게 탁 치밀어 때가 있어요. 화를 참지 못하고 말을 하면 말이 빨라지고 많아지고 과격해져요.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문제가 발생해서 본래 논의했던 문제는 해결 못하고 더 다른 문제가 생겨서 일이 점점 더 커져요. 그래서 참 끝나고 나면 후회 막급이에요. 조금 참았으면 되는 걸 왜 내가 말을 그렇게 했을까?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말을 그렇게 해서 상대방 기분 나쁘게 했을까? 상대방을 분노케 했을까? 오늘 여기 15장 1절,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내가 옳은 말은 했지만 유순하게 하지 못함으로 상대방의 분노를 자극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일이 망쳐졌잖아요. 그것 때문에 교회에 해가 되었잖아요. 제가 그래서요, 이렇게 욱하고 나오는 말을 자제하려고 정말 입에 파수꾼을 세우듯이 제가 이렇게 화가 나면 입을 닫았어요. 그리고 얼른 그것을 글로 쓰기 시작했어요. 제가 우리 나기세도 몇 번 얘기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감정에 실려요. 그래서 참 절제가 어려워요. 말은 감정, 감성이에요. 근데 글은 이성이에요. 글을 쓰면은요, 굉장히 차분해져요. 정리가 돼요. 그래서 이게 당회하다가도 화가 나고 이렇게 되면 딱 입을 멈추고 잠깐이라도 그냥 이렇게 글을 써요. 이렇게 정리를 해요. 1, 2, 3, 4 이렇게 요점을 정리해요. 제가 이제 페이스북이나 글을 쓸 때 번호를 매기잖아요. 그게 이제 그때 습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뿐만 아니라 말의 실수를 자꾸 하니까 당회 들어가기 전에 제가 기도하면서 당회를 준비했어요. 시험 공부하는 아이가 예상 문제를 풀듯이 그날 당회에 정해진 안건은 있으니까 이 안건이 나오면 누가 무슨 말을 할까 예상되는 걸 다 풀어봐요. 또 장로님들의 성격이나 그 모든 사고방식을 아니까 요 얘기 나오면 이분은 이런 식으로 얘기할지 몰라, 이분은 이렇게 얘기할는지 몰라, 어느 장로님은 이렇게 반대할는지도 몰라. 그런 게 나오면 그때 내가 어떻게 대답해야지, 상대방이 혹시 나를 더 화나게 할 수도 있는데 그때는 어떻게 해야지 하는 것들을 미리 기도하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예습하는 것이죠. 재밌는 거는요, 그러고 가면은요, 재밌어요. 예상 문제 중에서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대답할 말을 미리 깊이 생각했었기 때문에 전처럼 함부로 말을 과격하게 하거나 대응을 잘못해서 상대방의 분을 격발시키거나 그래서 일을 망치는 일이 줄어들더라고요. 제가 오늘 페이스북에도 하나 글을 썼었는데 반복동화의 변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예화의 반복이 참 많습니다. 이제 그것 때문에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좀 불성실해 보이는가 봐요. 제가 준비 없이 그냥 말하는 것처럼. 근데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예화는 요리사들이 쓰는 파, 마늘, 고춧가루, 참기름, 설탕, 소금, 조미료 같은 양념이에요. 양념은 설렁탕 할 때도 넣고 육개장 할 때도 넣고 무슨 볶음 요리 할 때도 필요하면 그거 그냥 넣잖아요. 양념을 한 번만 쓰고 다른 음식에는 안 쓰는 거. 또 그러면 요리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적절히 얘기하다가 필요하다면 저는 그냥 여러 번 반복해서 합니다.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둘째 아이가 한동대를 다녔는데 어느 날 우리 아내가 킥킥 웃었어요. 왜 웃어? 그랬더니 둘째가 귀 뚫었대. 우리 둘째 아들이 귀걸이를 한 거예요. 그때 제가 그것을 이해 못할 때였어요. 쭉 뻗쳐 올라오더라고요. 김동호 목사 아들이 귀걸이를 해. 이제 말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냥 전화해서 말하면 야단치는 거예요. 목사 아들이 사내 자식이 귀걸이가 무슨 놈의 귀걸이냐? 특히 목사 아들이 당장 떼지 못해. 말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이는 나를 피하게 되고 나를 상대하지 않게 되고 상당히 나빠지는 거예요. 그때 제가 입을 닫았어요. 훈련된 대로 이렇게 조금 흥분한 상태였기 때문에 말하면 안 된다. 지금 전화하면 안 된다. 제가 책상에 앉아서 메모지를 놓고 있었는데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조금 흥분돼 있어서. 한 10분, 20분 지나니까 정리가 됐어요. 제가 첫 번째 쓴 글은 이거예요. 내가 목사지 네가 목사냐.
내가 귀걸이를 했다. 그건 좀 문제가 될 거다. 근데 목사 아들이 애가 귀걸이 좀 할 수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라고 쓰는 순간 내가 이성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쫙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글이 쓰여졌어요. 우리 지열이가 오늘 귀 뚫고 싶은 거 오늘 뚫은 거 아니야. 몇 달 전부터 뚫고 싶었는데 애비가 힘들어할까봐 이해 못할까봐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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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을 거야. 제가 정말로 썼어요. 애도 애비 때문에 참다 참다 뚫었다면 애비도 아들을 위해서 몇 달이라도 참다 참다 생각하고 생각해서 말을 해야지 지금 화났다고 탁 말하면 안 돼. 그랬더니 이렇게 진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아들한테 전화했어요. 너 귀 뚫었다지? 네. 아버지가 몇 달 후에 좀 더 생각해 볼게. 아버지도 몇 달 생각해 볼게. 그때 얘기해 보자. 근데 너 오늘 돈 없어서 싸구려로 달았지? 나중에 떼고 안 떼는 건 네가 결정하지만 그때까지는 좋은 거 달고 다녀라. 아버지가 돈 줄게. 예. 몇 달 후에 제가 얘기 안 했어요. 몇 달 후 되니까요. 그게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화낼 일도 아니고요. 뭐 우리 아들이 무슨 타락한 것도 아니고요. 괜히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흥분해서 그래서 뭐 얘기 안 했어요. 뭐 당연히 지금 40 넘은 아이가 귀걸이 하고 다니겠어요. 근데 그날 그거를 절제하고 생각하고 말하려고 한 덕분에 지금 40이 지난 아들하고 얼마나 친한지 몰라요. 그 복을 받았어요. 여러분, 말을 조심, 유순하게 말하는 것, 생각하고 말하는 것, 화내지 않는 것, 절제할 줄 아는 것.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왜냐하면 옳은 말인데 지나쳐서, 옳은 말인데 함부로 해서 상대방의 분노를 일으켜서 새로운 문제, 상대방이 10개 잘못했는데 나는 90개를 잘못하는, 그러고서도 내가 잘못한 것을 모르는 그런 우를 범하는데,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 지혜를 주세요. 이 복을 주세요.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거니와, 말을 한번 하려고 할 때 기도하면서 깊이 생각하고 말을 하는 사람, 그리고 말을 할 때 유순하게 감정 실지 말고 상대방 자존심 건드리지 말고 인격 건드리지 않고 유순하게 말할 줄 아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 자식도 잃지 않고 친구도 잃지 않고 많은 사람들과 화목하고 평화롭게 또 바른 길 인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가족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 제가 예화만큼이나 반복이 많은 건 찬송가예요. 그날 말씀과 찬송 맞추는 게 참 어려워요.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오늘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근데 이제 이 비슷한 설교를 우리가 날개세 때 여러 번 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사가 2절이에요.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옳은 말을 인자하지 않게 해서 사람을 감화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일으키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할 때 깊이 생각하고 말한다. 이 말씀 잘 생각하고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옳은 말을 인자하지 못하게, 과격하게, 지나치게 비인격적으로 해서 상대방을 분노케 하고 그래서 이를 그르치는 우를 얼마나 많이 자주 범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할 때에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게 하고 말하게 하옵소서. 인내할 줄 알게 하시고 유순하게 대답하고 말할 수 있게 하시사 상대방을 인자한 말로 감화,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참 나이 들어서 요즘 많이 연습하고 욕심내고 기도하는 것은요, 좀 유순해지는 거예요. 성내는 걸 좀 참는 거예요. 말을 조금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고 같아요. 좀 힘들어요. 좀 억울할 때도 많고요. 또 옛날 버릇도 있고요. <laughs> 그런데 이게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기도하면 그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깊이 생각하고 <coughs> 기도하고 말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옳은 말도 유순하게, 인자한 말로 사람 감화시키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승리하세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